유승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 우리 배우분들이 여러분들 즐겁게 보시라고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여러분 이 더운 여름날 이렇게 저희 응원해 주시러 그리고 즐겨주시러 극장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여름에 여러분들께 청량감을 조금이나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영화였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 영화 속에서 굉장히 멋진 활약을 보여준 정우성, 조인성의 뒤를 잇는 3대 미남 스타 박정민 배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박정민입니다. 네, 무더운 여름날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장춘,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주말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저희 영화 응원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 시원한 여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수복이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시고요. 예, SNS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밀수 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마다 오픈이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극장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보시면서 마음껏 웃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NS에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답글도 달아드리고 그리고 리그램도 해드리니까요. 많은 리뷰 부탁드릴게요. 올여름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해녀 김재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올 여름 저희 밀수와 함께 시원한 여름 되시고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녀예요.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너무 고마워요. 웬일입니까? 이렇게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 즐겁게 돌아가시길 기도드립니다. <laughs> 잘 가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혜수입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한 분 한 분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이게 휴일에 사실 내일 월요일이라서 다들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 영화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들 정말 너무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또 뭐라 그러지 그거 소감? 댓글? 아니, 네, 리뷰. 관람평으로 또 응원해 주시면 굉장히 큰 힘이 된다고 해요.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름 건강하게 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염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요일날 이렇게 저희 영화 밀수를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요. 밀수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일요일 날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시죠? 네. 여러분 설레시나요? 네. 기대되세요? 네. 너무 즐거우실 거예요. 영화 즐겁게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CGV 저희 또 리뷰 아시잖아요. 저희 황금 애교 점수 지켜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억척이 주보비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저희가 정말 큰 <laughs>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주말 마무리 잘 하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본산사 부하 애꾸 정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밀수 사랑해 주시고 밀수 끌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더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 오늘 영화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아, 대부분 거의 처음 보시는 건가요? 아닌가? 네, N차 관람을 많이 하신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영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만난 김에 미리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다가오는 한가위 가족들과 예, 아주 즐거운 시간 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예. 다가오는 어떻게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보내실 거예요? 네. 아이고, 아이고, 부디 예, 짝이 있어서 예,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또 다가오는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저희가 저희 영화 좀 잘 좀 봐주십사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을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상어 젤리고요. 요거는 이제 영화를 다 보시면 의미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새로 나온 꼬북칩 매콤한 맛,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여름 건강하게 나시라고 영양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여러분 곁으로 이동하셔서 선물 나눠드리겠습니다. 배우들과 자리에서 기다려주십시오. 네, 저와 여러분이 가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핸드폰을 켜시고 사진을 마음껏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시고요.
찍으시는 사진은 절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함께 SNS 많이 많이 부탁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포토하실 때 저희 밀수 너무 좋았다는 그런 평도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밀수 정말 올여름에 너무너무 시원한 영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보시면 정말로 여러분 만족하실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하고, 예, 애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시는 영화 저희 밀수 되겠습니다. 네, 올여름에 정말 효도를 한번 해보시고 싶다면 부모님께 밀수 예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영화 밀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구지수 10점 만점 부탁드리고 네이버에도 평점 10점 만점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10점 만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올여름 밀수가 여러분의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영화 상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